안녕하세요. 빨간 모자 한울타리 마라톤입니다. 여기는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인데요. 저희들은 매주 토요일, 일요일 날 아침 6시, 7시에 모여가지고 8시까지 달리기를 하거든요. 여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달리고 계시는 거 보이시죠? 달리기를 하면은 하체가 좋아져요. 뭐니 뭐니 해도 하체가 최고예요. 심폐기능 좋아지죠. 그럼 고혈압, 당뇨병도 멀리 도망간답니다. 그리고 밤일을 잘해요, 남자들은. 변강쇠가 따로 없어요. 자, 여러분, 이 마라톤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이 빨간 모자 쓰고 예쁜 꼬깔콘을 쓴 우리 마라톤 세계에 오십시오. 매주 토요일, 일요일 날 아침 6시에요. 7시 그 사이에 오셔서 8시까지 같이 달리시는 거예요. 그러면 많은 세계의 사람들이, 많은 분야의 천재들이 오셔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대전 시민 여러분, 대전 엑스포 공원으로 오셔서 이 빨간 모자 한울타리 마라톤으로 들어오십시오. 기다립니다. 회장 이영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